안녕하십니까, 수영구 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저는 지금 서면에서 열리는 탄핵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모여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 씨의 탄핵을 조속히 추진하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14일 탄핵이 가결된 후에도 국민의힘과 윤석열 씨의 파행적 행태로 인해 시민들이 편하게 잠들 날은 아직도 요원합니다. 그러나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봄은 오고 희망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씀으로 새 인사를 대신하며 민주당 수영구 뉴스 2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씨의 불법적 위헌적 비상계엄 선언은 전 국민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매일 저녁 서면과 전포동에서 탄핵 집회가 열려 수영구 민주당 당원들도 12월 4일 서울 국회 집회에 참석했고 부산 집회에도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비록 생업에 바빠 집회 현장에 나오지 못한 분들도 마음만은 저희와 함께 했을 거라 믿습니다. 윤석열 씨의 내란 시도가 허사로 돌아간 것은 2시간짜리 내란이 존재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내란을 허용하지 않겠다며 목소리를 높여준 국민들 때문입니다. 지난해 10월 중순부터 한 달 동안 김건희 특검 통과 서명 활동이 민락동 바닷가 천막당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품 가방 수수 사건 뿐만 아니라 명태균 게이트까지 김건희 씨를 둘러싼 의혹을 특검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많은 시민들이 동참해 주셨고, 또 우리 당원들이 너나 가리지 않고 자원봉사를 해주셔서 부산시 전체 지역구 중에서 가장 많은 수의 서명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전세 사기 피해자 예방 골목당사 운영, 이재명 대표 무죄 촉구 서명운동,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운동 등 수영구 지역위원회의 다양한 활동에 힘을 보태주신 당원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씨의 탄핵 소추를 앞두고 수영구 당원들의 관심이 모두 탄핵에 쏠려 있지만, 앞으로 수영구 민주당 뉴스에서는 우리 당원들 중에서 조금은 특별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순서로 수영구가 험지 중에 험지였던 시절에 젊은 나이에 지역위원장을 맡아 고군분투하셨던 최승호 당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에 제15대 총선에 전국 최연소로 수영구에서 출마했던 최승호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나라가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때에도 어느 누구 하나 총선에 출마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원도 없었습니다. 제가 그때 입당원서 제1호로 열심히 한 결과 당원들을 한 1000명 가까이 모집했습니다. 저는 그때 출마했던 결정적인 동기는 김대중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IMF를 극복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분야에서 준비된 후보가 김대중 총재였기 때문입니다. 김대중 총재를 기필코 대통령을 만들어야 한 번도 이루지 못한 수평적 정권 교체를 통해서 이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는 그러한 결심으로 제15대, 제16대 총선에 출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언젠가는 옥토의 길, 축복의 길이 올 것이라 믿고 당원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린 결과 지금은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뛸 수 있는 수영구가 되었습니다. 지역위원회 우리 각 구의원님들도 열심히 한 결과 전국에서 최고의 베스트 드림팀으로 활약하고 있고, 또 지역위원회 유동철 위원장님이 수영구에 오심으로 해서 승리의 확신을 더 가지게 되었고, 우리는 기필코 다가오는 총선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승리의 길로 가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합시다. 기필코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수영구 당원동지 여러분, 지금 전국이 혼란스럽다 보니 걱정들이 많으실 겁니다. 함께 참여하고 모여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 걱정은 덜어지고 힘은 더 강해질 것입니다. 지역위원회에 바라는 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언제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수영구 민주당 뉴스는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탄핵 집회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참해 주시고 관심을 잃지 말아 주십시오. 탄핵 완수를 비롯해서 새해에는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릴 거라 믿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